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어저께 이어서 37편 23절로부터 마지막 절 말씀까지입니다. 어저께 말씀 37편의 말씀은 36편과 같이 지혜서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악인은 망할 것이고 의인은 승리할 것이다. 그러니 여호와께 맡기라라는 것이죠. 여호와를 의뢰하고 여호와를 기뻐하고, 그죠? 그리고 잠잠히 참고 기다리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손을 들어주실 것이다. 성실을 먹거리로 삼고, 그리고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다라고 하는 그 믿음, 그죠? 그 가치관을 갖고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그죠? 세상의 죄의 유혹에 타협하지 말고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지키면 반드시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의 복을 받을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라고 말씀하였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오늘도 말씀을 이어서 갑니다. 23절인데요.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역시 말씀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쭉 말씀을 보고요. 그리고 오늘 주시는 메시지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함이요 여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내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길 때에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37편의 마지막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다. 같은 맥락이죠. 여호와를 의뢰하고 기뻐하고 또 맡기고 그분을 의지하고. 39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의인들의 구원은 어디로부터 온다? 여호와께로부터 온다. 주님으로부터 의인의 구원이 온다. 그러니까 주님을 의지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이 24절 말씀인데요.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라는 거예요. 아주 여기 중요한 팩트가 있는데요. 뭐예요? 의인도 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과 의인의 차이가 넘어지고 안 넘어지고의 차이가 있지 않다는 거예요. 똑같이 의인도 넘어진다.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는 뭐예요? 의인은 다시 일어나지만 악인은 결코 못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의인은 하나님이 잡고 있는 손을 잡고 악인은 끝까지 하나님의 손을 잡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사야서 41장 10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의로운 오른손으로 주님이 붙들어 주신다. 근데 여러분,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왜 손이 필요하실까요? 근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크신 일들을 행하실 때는 손으로, 그것도 오른손으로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시편 118편에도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말씀하시고, 출애굽기 15장에서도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사도행전 2장에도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예수님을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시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을 펴놓으실 때도 오른손으로 하셨고, 그리고 애굽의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셔서 홍해를 갈라 육지처럼 갈라서 건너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오른손의 권능으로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수치와 저주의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다시 일으켜 높이 세우신 것도 하나님의 오른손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을 보면 오른쪽은 바르고 옳고 귀함을 상징하는 반면 왼쪽은 악하고 불의함의 상징을 나타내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오른손이냐 왼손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를 잡고 계신 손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를 잡고 계시는 손이 있다는 거예요. 그 손이 뭐예요? 의로운 오른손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붙들어주는 손이 있다. 우리는 연약해서 쉽게 넘어지고 또 실망하고 낙심하지만 우리뿐만 아니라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도 다 그런 경험들이 있었어요. 아브라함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사라가 아닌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잖아요. 그게 믿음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육신의 자녀를 낳게 되어짐으로 인해서 이스마엘이 결국 이슬람의 조상이 되어 지금도 유대인 옆구리에 가시가 되어서 괴롭히고 있다는 것이죠. 다윗은 음욕을 참지 못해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는 실수를 하고요. 또 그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서 우리아를 간접적으로 살인하게 되어지는 일을 저지르잖아요. 요나도 사명을 거부하고 도망하려다가 3일 밤낮을 물고기 뱃속에서 들어가야 하는, 거기서 있어야 하는 수치를 당하기도 하고요. 베드로는 두말할 것도 없죠. 맹세하고 저주하면서 부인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넘어질 수 있어요. 자빠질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주님의 손을 붙잡고 다시 일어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지. 그게 중요하다라는 거지. 저희 세대까지도 잘 아는 건데요. 홍수환 선수, 뭐 제 윗세대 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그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라고 하는, 그게 또 유행어가 되기도 했었었는데, 1977년에 그 WBA 주니어 페더급 세계 챔피언에 도전하는 경기가 있었습니다. 당시 상대 선수로는 헥토르 카라스키아라고 하는 선수인데 전적이 11전 11승 11KO예요. 그러니까 뭐 싸우면 한 번에 그냥 다 케이오 시킨다는 거죠. 굉장한 실력자였죠. 그래서 홍수환 선수가 도전했고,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가 잘 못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헝그리 정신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정말 정신력으로 싸웠죠. 근데 2회에 2회까지 4번을 다운당해요. 4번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나서 3회에 케이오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인터뷰에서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라는 말을 해서 그게 유행어가 되기도 했는데, 홍수환 선수가 이긴 비결이 뭡니까? 4번 넘어져도 한 번 더 일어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4번 넘어져도 한 번 더 일어났기 때문에. 만약 홍수환 선수가 4번 넘어졌는데 아 이젠 틀렸다, 끝났다 라고 생각하고 일어나지 않으면 3회의 KO를 경험할 수 없어요. KO승을 경험할 수 없어요. 그러나 홍수환 선수는 이를 악물고 다시 일어났어요. 넘어진 숫자보다 한 번 더 일어나니까 챔피언이 되더라는 거지. 예, 한 번 더 일어나니까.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죠? 예, 자빠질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넘어진 횟수보다 한 번 더 일어서게 되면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손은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늘 의로운 오른손을 우리에게 내밀고 계셔요. 우리를 잡고 계셔요. 그 손을 우리가 놓고 있어서 그렇지 우리를 잡고 계셔요. 그 손을 붙잡으면 누구든지 한 번 더 일어나서 결국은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조금 힘든 시기를 겪고 계신 분 있습니까? 예, 주님을 더욱 의지하시고 주님을 더욱 바라보십시오. 그래서 한 번 더, 그 한 번이 어쩌면 우리 인생의 또 마지막으로 서게 되는 그 한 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넘어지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도 그 의로운 주님의 오른손을 붙잡고 한 번 더 주님 앞에 one step forward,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하루, 그리고 오늘도 승리 주시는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아주 바람직합니다. 이렇게 새벽 예배가 좀 짧게 끝나야 되는데, 말씀 한 절 한 절 다 주의하고 나면 20분이 훌쩍 넘어가니까. 자, 오늘 말씀 들은 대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이 잡고 있는 그 손을, 주님의 그 손을 오늘 잡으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반드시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십니다. 주님이 정해놓으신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면 돼요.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오늘도 구원이 여호와로부터 온다는 것을 믿고 주님을 바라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길 원하고요. 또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달라고 이 시간 기도 간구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직장을 구하는 지체들, 이직을 원하는 지체들, 또 새로운 직업에 도전하는 지체들도 있고, 대학원 준비하는 지체들도 있고, 대학에서 공부하는 지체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현장 속에서 고군분투하는 우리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더 주님 의지하고 더 주님 붙잡고 주님의 의로운 오른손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그리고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어깨가 아프신 분도 계시고 무릎이 아프신 분도 계시고 또 배가 아프신 분도 계시고, 하나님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는 그 은혜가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오늘도 변함없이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북녘 땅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해 주셔서 북녘 땅이 정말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고 복음으로 통일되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우리의 세대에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뉴스에서 연일 보도되어지는 것은 대선이 불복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래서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가 되든 아마 소요 사태가 나타나지 않겠느냐라고 전문가들이 조심스럽게 예측합니다. 불안한 예측입니다만은 어쨌든 그런 일이 없도록 누가 되든 승복하고 깨끗하게 승복하고, 그리고 잘 대선이 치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재확산이, 코로나가 재확산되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미국 땅이 다시 부흥의 물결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한인 사회가, 한인 경제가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한인 교회들이 다시 든든하게 서갈 수 있도록 위해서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